<laughs> 그죠? 뭔가 느낌 있죠? 들리는 건 아니겠지?
되게 잘해줄 것 같이 시작은 좋았어요. 변하더라고요.
이렇게 또 보게 되네. 빨리빨리 해야겠다.
하정우 씨의 인생명언 제조기답게 이번 작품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가족영화.
안녕하세요, 바자.
안녕하세요.
정아 역을 맡은 공효진.
<laughs> 수경 역할의 이하늬입니다.
김동욱입니다. 네, 전 김선생 역할의 하정우입니다.
김동욱 씨 해주세요.
서로.
<laughs> 김동욱 씨 빨리 해주세요.
되게 소극적인 아랫집 부부와 굉장히 적극적인 윗집 부부가 같이 저녁을 먹으면서 상상치도 못한 어떤 대화를 하는 얘기예요.
그 이야기가 정말 예상치 못한 데까지 흘러갑니다. 어떻게 대화가 저기까지 가지? 그런 작품입니다. 일단 대사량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그 시간을 보냈는지 기억이 안 나서 기억이 남는 게 없어요.
<laughs>
매일매일이 쳇바퀴 도는 촬영이었거든요.
항상 세트장에서 같은 옷에 같은 사람들하고.
네. 근데 시간이 되게 빨리 가지 않았어요?
빨리 갔나요?
꽤 그랬던 것 같아요.
서로의 첫인상은 효진 언니는 아주 아주 옛날에 그 파스타라는 <laughs> 드라마가 있었는데 그 드라마에서 저는 새까만 후배고 그때는 좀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이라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되었죠. 제가 지금은 훨씬 무섭습니다. <laughs> 김동욱 씨 같은 경우에는 제 첫 드라마인 파트너에서 처음 봤는데 지금도 뭐 귀염상이시지만 그땐 진짜 귀여웠습니다. 정말 귀염 뽀짝했던 김동욱 씨의 시절을 제가 기억하고 있죠. 그리고 하정우 선배님은 어떤 시사회였나? 그때 이제 스치면서 인사를 드렸었는데 아, 저분이구나 그런 느낌이었어요. 와, 저분이 하정우 배우님이시구나. 한 마리의 어떤 맹수, 맹견 이런 웃고 있지만 뭔가 그 에너지가 범상치 않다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배우가 아닌 다른 직업을 했다면? 그리고 다른 배우들에게 어울리는 직업은? 저는 배우가 아닌 다른 직업을 했다면 춤을 추는 사람이 됐거나 가수를 했을 것 같아요.
너무했나?
<laughs> 너무했다고?
아, 눈썹이 진했구나.
<laughs> 그리고 다른 배우들한테 어울리는 직업은 하정우 선배님은 화가 혹은 목공, 숲속에서 막 대패질을 하는. 그리고 효진 언니는 제빵사나 요리사. 그리고 동욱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헬스 트레이너? <laughs> 그죠? 뭔가 느낌 있죠? 들리는 건 아니겠지? 사랑의 유효기간이 있다고 생각하나요? 이거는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육체적인 사랑이나 그런 사랑이라면 유효기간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지향하는 사랑은 유효기간이 오히려 없기 때문에 그 깊이를 더하고 알고 싶고 배우고 싶고 그런 게 사랑이 아닌가 싶습니다.
보시는 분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수경의 사랑도 유효기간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는 저의 진짜 뒷모습을 등판이 뭐 거의 <laughs> 빌더 수준의 등판인데? 꿀언니.
후손이라.
저 은유적 표현. 아, 역시. 점인가요?
보조개요.
<laughs> 보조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윗집 사람들 배역을 준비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아까 감독님도 말씀하셨지만 워낙 방대한 대사량이 대사를 좀 완벽하게 숙지를 해야 감독님이 원하는 유머의 어떤 호흡과 템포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대사를 외우는 게 가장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또 보게 되네. 빨리빨리 해야겠다. 역할을 받았을 때 기분 굉장히 흥미로웠고 하 감독님이자 하 작가님의 작품에서 한번 그 유머를 제가 정말 맛깔나게 표현해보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었었기 때문에 제안을 받았을 때 너무 흔쾌히 승낙을 했죠. 윗집 사람들의 관전 포인트는 하정우 감독과 배우의 맛깔나는 유머를 4명의 배우가 각자의 색깔과 느낌으로 얼마나 재미있게 표현하는지 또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다들 특징이 다르신데요?
일단은 별 개성이 없는 게 특징이네, 다. <laughs>
윗집 사람들 첫 촬영 현장은 저는 사실 저 혼자 먼저 시작했어요. 감독님이 하정우잖아요. 그래서 감독님으로 처음 현장에서 하정우를 만났는데 뭐랄까 색달랐어요. 그리고 되게 잘해줄 것 같이 시작은 좋았어요. 변하더라고요. <laughs> 26년 공효진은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나요? 액션 스타가 되고 싶어요. <laughs> 전 액션 스타가 되기 위해서 도장과 액션 스쿨을 다니고 있어요. 네 사람이 윗집 아랫집에 살면 어떤 갈등이 있겠냐. 날마다 술을 먹자고 하게 될 것 같아요. 워낙 저 세 배우가 다 인간미가 넘친 배우들이거든요. 사생활 따위 중요하지 않고 매일 만나야 되지 않을까. 좀 부담스러워요. 너 왜 그렇게 우리 오늘 뭐 하고 놀까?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신혼으로서는 좀 피곤했어요. 네. 그리고 또 하늬 씨도 아기가 집에 있는 몸이라 집에 가야 되는데 솔로는 하정우 혼자잖아요. 그래서 맨날 혼자 남았어요. 저희는 다 가정으로 돌아갔죠. 집에 가면 가장 먼저 하는 일, 솔직히는 저는 가자마자 옷을 갈아입어요. 빨리 불편한 이 옷을 벗어 던지고 싶다는 그런 마음.
마지막 질문이에요?
네.
저 못 그렸어요.
나 봐.
네.
여보. 저를 서로 쳐다보지 않는 부부관계여서 2025년을 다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무엇일까? 아, 이거 이 단어가 안 걸렸으면 했는데 25년은 나만을 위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동안 제가 규정지었던 저 자신이 아닌 지금 현재 나 자신이 무엇인지 새로운 규정들이 많이 생긴 해였습니다. 나만의 해. <laughs>
미안.
머리 봐.
머리 봐.
<laughs> 네이크로바?
저에게 이제 네이크로바를 찾았을 때 같은 어떤 이런 존재였다.
참 멘트 이상하다.
이 작품에서 누나를 만난 게.
마음에 들어요. 네이크로바.
하정우 씨의 인생명언 제조기답게 이번 작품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가족영화, 크리스마스 선물. 어려워 이런 거는 참. 오늘 화보 촬영장에서 본 서로의 모습은 어땠나요? 반가웠죠. 오랜만에 얼굴 봤는데 뭐 동욱이는 그래도 여러 번 봤어요. 근데 효진 씨하고 하늬 씨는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너무나 반가웠고, 이제 오늘부터 윗집 사람들의 본격적인 이제 홍보가 시작이 되는데 다들 너무나 건강한 모습이어서 너무 더 좋았고, 그러고 보니까 저 빼고 다 나머지 셋은 유부남 유부녀들인데 소외되는 느낌도 살짝 좀 받았어요. 올해 잊지 못할 순간은 글쎄요, 뭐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매 순간이 잊지 못할 순간이니까 제 기억 속에 많은 순간들이 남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굳이 윗집 사람들과 관련해서 얘기를 하자면 윗집 사람들 끝나자마자 맹장이 터져서 맹장 수술을 했는데 아마도 뒤에 있는 이 세 배우와 함께 이 작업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봅니다. <laughs> 윗집 사람들을 보면서 함께 하면 좋은 안주는 음식은 저 영화에서 뭐 여러 음식들이 소개가 되는데 대표적으로 문어 초무침, 갈비찜, 연근 샐러드 등이 있어요. 아마 이 영화가 개봉을 해서 이 영화를 즐기실 때쯤에는 연말이죠. 연말 연시가 되겠네요. 연말 연시에 어울리는 것은 굳이 얘기를 하자면 갈비찜, 돼지갈비찜, 매운 갈비찜 뭐 요 정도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인가요 이제? 윗집 사람들의 분위기 메이커. 이게 김동욱 배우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김동욱 배우가 정말 분위기 메이커였어요. 동욱 씨가 두 배우님들을 정말 잘 챙겨줬어요. 지칠 때가 많았었는데 그때마다 동욱이가 노래와 춤을 통해서 8090, 9000 댄스 음악을 틀어놓고선 그렇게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면서 촬영 남은 시간 마지막 한 3시간을 불태울 수 있도록 동욱이가 굉장히 치어리더 같은 역할을 굉장히 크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가 개봉하고 나서 이 영화가 잘 된다면 제가 개인적으로 동욱이에게 큰 선물을 사사할 예정입니다. Yes. 알았어. 사강경. 알았어. <laughs> 네, 뭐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나 반가웠고 매력적인 모습을 다시 확인을 하니까 너무나 좋았습니다. 네, 저녁 먹고, 네, 간단하게 <laughs> 상징적으로.
상징적으로.
어떤 특별한 이유가 없어도 재밌는 영화 보고 싶은 분들,
저 웃고 싶은 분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왜요? <laughs> 떨리니까. 마세요, 효진 씨.
재밌으면서도 설레이는 영화를 보고 싶은 분들, <laughs> 바자 12월호 화보를 기대해 주세요.
아니요, 동욱 씨. 거기까지만 하시죠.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